드디어 나왔습니다. 전국에서 큰 집만 모아서 공급하는 공고문입니다. 그리고 초역세권 임대주택들도 대거 포함되어 있어요. 이번 공고를 이렇게 세 줄로 요약해보면 신청 안 할 이유가 없을 거예요. 전국에서 모집하고 있어요. 서울, 경기, 인천, 김해, 전주, 천안, 부산 등 총 공급 물량이 무려 1075개 공급하며 모집 인원은 2828명인 대규모 모집 공고입니다. 그리고 원룸은 없습니다. 모두 실사용 면적이 50제곱미터부터 169제곱미터까지 큰 면적들만 모였어요. 투룸부터 시작합니다. 신청 자격에 제한사항이 없어졌어요. 소득 및 자산에 관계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심지어 단독 가구도 방 3-4개의 큰 집에 신청 가능해요. 이렇게 전국적으로 넓은 집만 모아서 제한 없이 모집하는 공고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LH에서 공급하는 안심주거 공공매입 임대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LH 공공임대주택은 이렇게 세 가지로 10월부터 11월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공고는 바로 공공전세주택으로 신청 자격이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면 되는 전세형 임대주택이에요. 그럼 어디서 어떤 주택을 공급하는지 알아볼게요. 여기는 마곡에 위치한 노블리안이에요. 바로 아래는 신방화역까지 도보 7분 거리예요. 위쪽으로는 한강이에요. 위치 좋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구역별로 나눠서 6개로 나눠서 볼게요. 공동 출입문도 보안이 잘 되어 있고 지하 주차장으로 자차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좋아 보이네요. 마곡 노블레스의 내부 사진입니다. 침실이 3개가 제공되며 메인 침실에는 붙박이장이랑 시스템 에어컨도 보이네요. 주방이랑 작은 방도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번 공고에서는 임대료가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가 마곡 노블리 아닙니다. 임대료는 10월 26일 이후에 공개될 예정이니 추후에 주택 목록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주택은 성북구에 위치한 테라 빌딩입니다. 바로 지하철역과 붙어있는 수준의 초 역세권 임대주택이며 주변에는 대형마트인 이마트, 그리고 꿈의 숲공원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상복합 건물로 1층에는 투썸 플레이스, 기업은행 등이 있네요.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고 무인 택배함도 있어서 택배 받는 것도 편합니다. 이곳의 내부 사진입니다. 에어컨이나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네요. 역시 임대료는 26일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다음에 보실 곳은 이번 공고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곳인데요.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수아비스입니다. 이곳 역시 역세권 주택으로 아래로는 분당선의 숭의역, 위로는 1호선의 도원역이 있네요. 도보로 이동하면 10분 이내로 이동 가능한 거리입니다. 외관을 보면 도로 옆 대형 빌딩이에요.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 모두 있어요. 이곳은 임대료가 공개되어 있는데요. 공급 면적은 84제곱미터, 침실 3개가 제공되는 비교적 큰 면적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이고 모집 인원은 여기서만 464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외 수도권에서는 서울에서 15개 지역, 경기도 10개 지역, 인천 4개 지역, 지방 도시에서는 천안, 전주, 포항, 구미, 창원, 김해, 울산, 부산, 대구 등이 있습니다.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에서 공급하는 모든 지역의 주택 위치와 모집 인원 등을 확인할 수 있으니 홈페이지 또는 주택 내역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임대 조건 및 신청 방법 등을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임대 기간은 최장 6년간 거주 가능하며 재계약 자격 역시 무주택 요건만 만족하면 됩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10월 19일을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며 다만 주민등록등본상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모집권역에 해당되어야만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수원에 거주하는 분들은 서울, 인천, 경기 지역 모두 신청 가능하며 세종시에 거주하는 분들은 대전, 세종, 충남 지역 모두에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8개 모집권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니 신청 시 유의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입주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가구원 수에 따른 입주 순위가 적용됩니다. 1순위는 3인 이상의 가구, 2순위는 단독 가구 또는 2인 가구가 해당됩니다. 여기서 가구원 수는 직계혈족의 수만 계산하는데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어서 강조해드립니다. 가구원에 해당하는 직계혈족이란 본인을 포함하여 부모님, 자녀, 조부모님, 손자, 손녀 등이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형제나 자매, 조카, 삼촌 등은 직계혈족이 아니라서 가구원 수에 포함되지 않으니 반드시 가구원 수 계산에 유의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30일부터 11월 1일까지 온라인 LH 청약 플러스에서 가능하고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1월 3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중으로 자격을 검증한 뒤 최종 당첨자를 발표하는데요. 당첨자 및 예비 입주자 순번 발표일은 11월 29일에 예정되어 있고 계약 및 입주 일정은 공가 여부에 따라 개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LH 청약 플러스에 접속하셔서 로그인, 청약 메뉴, 임대주택, 청약 신청, 매입 임대 전세 임대 클릭, 공공전세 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 그리고 모집 단위를 선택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마감일인 11월 1일은 오후 4시까지만 신청이 가능하므로 4시 이전에 접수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만약 온라인 신청이 불가한 만 65세 이상 고령자 등 정부 취약계층은 등기우편으로도 신청 가능한데요. 신청은 공고문 15페이지에 첨부되어 있는 공급신청서와 공고문 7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제출 서류를 참고하셔서 필요한 서류들을 등기우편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 장소는 지역별로 상이하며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수도권 지역과 부산 지역의 신청 및 서류 제출 장소입니다. 이곳은 울산, 대구, 경상, 충청, 전라 지역의 신청 접수 및 서류 제출 장소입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1600-1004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2023년 전국 2차 공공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통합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임대 조건이 추가로 발표되는 대로 영상 또는 카페에서 추가 안내드릴 테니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